잠깐 눈 감아봐.
왜?
우리 사귈래?
어?
아, 우리 벌써 세 번이나 만났고 이제 너 마음도 궁금하기도 하고 나는 너 되게 좋은데 너는 나 어떻게 생각해?
너, 나도 뭐...
하, 진짜? 대박.
어?
고마워. 진짜 고마워.
큰일이다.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야, 그냥 사귀기로 한 걸 취소하는 건 좀 그렇지?
단순 변심으로 취소 가능하냐고 물어봐.
그래도 되나?
되겠냐, 멍충아.
아우, 씨. 육십 개 치킨에도 시켰네? 크크크?
와, 디핑 소스가 세 개네?
야, 소스 이름도 크크크야. 소스.
음, 피클 소스 같은데 잘 어울린다.
먹었어? 고맙게.
음.
야, 너 잘 시켰다. Good, good, good. 음? 아, 부담스러워.
근데 도대체 닌 사귈 만큼 마음도 없으면서 고백을 왜 받아준 거야?
아니, 근데 사귈 만큼 마음이 있고 없고 그건 어떻게 알아?
그건 너무 쉬운데?
기준이 있어?
응, 딱 있지. 키스 가능해? 아, 진짜로.
아, 좀 너무 싫은데? 어떡하지?
취소할 거면 빠른 시일 내에 취소해. 음, 바삭바삭. 치킨 진짜 너무 맛있어.
이건 소스 어때?
상큼해. 잘 어울려.
응? 야, 이것도 맛있다. 음. 나 좀 천천히 좀 먹어. 치킨 시키면 맨날 나만 손해야.
아, 그래서 크크크 콤보를 시켰잖아.
니랑 닭다리 가지고 싸울 일은 없어서 좋다.
나 어제 사실 너한테 좀 서운한 거 있었어.
왜?
우리 사귄 날인데 잔다고 말 안 하고 잠들어서?
아, 아, 미안해.
괜찮아. 너 목소리 들으니까 풀렸다.
다행이다.
근데 다음에 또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몰라.
뭔 소리야?
그땐 좀 많이 서운할 수도 있어. 그러지 않게 잘하겠지 뭐. 그지?
나 사귀기로 했어.
진짜?
응.
좋아해?
응.
나보다?
어?
나보다 더 좋냐고. 어?
잠깐. 뭔가 말이 안 되는데? 그치. 또 꿈이지. 왜 자꾸 내 꿈에 나오고 난리냐고. 거의 할 뻔했는데. 아씨.
오늘 꿈 꿨어?
꿈? 아니?
난 꿨어. 오늘 꿈에 너 나왔다.
아, 진짜?
우리 꿈에서 뭐 했게? 뭐 했게?
뭐 했어?
아니다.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다.
비 오는데 카페 갈까?
아, 룸카페 갈까? 내가 한번 찾아볼게.
아, 아, 아니, 꼭 룸카페는 아니어도 되고.
아, 어떡해. 여긴 룸카페가 하나도 없어.
아, 아니면 저기 갈까?
아니, 룸카페가 뭐 먹을 수도 있고 넷플릭스도 볼 수 있어서 한 번에 해결 가능하거든.
아, 그래.
어? 아니면 코노 갈래?
코노? 나 노래를 잘 못해서.
아, 아쉽다. 노래하고 싶었는데. 어? 아니면 그 지하철 타고 한 이십 분 가면 하나 있긴 하다. 룸카페.
아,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하, 미치겠다.
왜?
아니야. 네가 뭘 하겠냐. 뭐 그런 거지. 지금 네 앞에 삼겹살이 엄청나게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.
갑자기?
어. 근데 넌 오늘 하루 종일 굶은 거야. 삼겹살이 먹고 싶어, 안 먹고 싶어?
먹고 싶으려나?
뭐 그런 느낌이야.
설마 내가 삼겹살이라는 소린가?
이렇게 말하면 이해되냐, 바보야?
춥다.
아, 추워? 아, 그럼 내가 안아줄.
아, 집에 가야겠다.
아, 그래?
심부름.
아, 그래? 아, 그러면 나 잠깐 생각 좀. 십 초만.
무슨 생각?
어, 그... 잠깐만. 잠깐만.
왜 저래? 어, 너무 싫어. 우리 사귀기로 한 거 취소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, 아직 몰라. 연애가 다 이런 건가? 아니면 내가 문젠가? 안 받네. 안 받을 것 같았어. 씨, 뭐야.
어떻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별 통보를 할 수 있어? 다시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돼?
좋아하지도 않는 사람과 연애를 시작했다가 삼 일 만에 헤어졌다. 처음으로 한번 용기 내봤지만 받지 않는 전화. 뭐, 아무렇지도 않다. 그냥 다 없던 일 치기로 했다. 나 왜 울어? 매워서인가?